단시간에 나의 채색의 공략법을 찾을 수 있는 클래스, 지금 콜로소에서 만나보세요. 안녕하세요, 일러스트레이터 챤입니다. 지난 클래스에서는 일러스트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와 드로잉과 관련된 기본기를 배웠다면, 이번 클래스에서는 채색에 대하여 실전 중심으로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 채색법에 대한 원리와 공략법들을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. 캐주얼 아트의 여러가지 방향성에 대해 이해하고 본인의 일러스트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습니다. 캐주얼 채의 매력을 특화시키는 컬러 연출법들, 보는 법을 익혀 분석하고 이해하고 공부하여 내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오 년간의 프로 생활과 강사로서의 경험을 통해 얻은 이론과 저의 스타일까지도 모두 담아두었습니다. 총 여섯 개로 세분화된 채색 스타일을 비교, 분석해보며 맞춤 훈련법을 구성해보도록 합시다. 누적 수강생 이 점 이만 명이 선택해주신 저와 함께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챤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